카론이 그렇게 어리진 않을 텐데 얘가. 이게 리바이어던에서 이게 좀 스포긴 한데 카론이 어떤 상태냐면 라피스라는 사람이 약지의 실험 때문에 인격이 교체당해서 지금 현재 카론이 된 거거든요. 그러면은 이제 카론의 나이에 대해서는 이 라피스의 나이에 대해서 알아보면 되겠죠. 그럼 라피스의 나이는 물론 정확히 나오진 않았지만 가넷이랑 동갑인 걸로 추측이 되거든요. 그러니 가넷의 나이가 정확히 20살로 나왔으니 이 라피스, 뭐 즉 카론의 나이는 대략 20살 정도로 추측이 된다. 그러니 이 카론은 로리가 아닙니다. 뭐 사람의 기준에 따라 로리가 될 수도 있고 아닌 될 수도 있긴 한데 그래도 몸 자체는 성인이니까. 그러면 합법.